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서 전에는 죄인이었지만 이제는 의인이 되었으니, 그러니 하나님의 은혜에 우리가 보답하기 위해서 이 땅에 살아갈 때 의롭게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병기로, 죄의 도구로 우리 몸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의의 몸으로, 의의 도구로 그렇게 쓰임 받아야 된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전반적인 말씀입니다. 우리가 가만히 보게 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더라면, 하나님의 은혜가 없었더라면, 그러면 아마 우리가 이 땅에 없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노아홍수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죄로 더 이상 이 땅을 내버려둬서는 안 되기 때문에 홍수로 심판할 때, 물로 심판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노아의 8가족, 8명을 갖다가 노아의 가족을 구원을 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게 되면 그것이 노아가 당대 완전한 자고 노아가 의인이라서 하나님이 구원해 내신 것이 아니라 바로 노아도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바로 노아 홍수 때 살아날 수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6장 7절 8절을 보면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하나님께서 모든 육축과 사람과 모든 육축과 땅에 기는 것과 그 다음에 공중에 나는 새들을 다 멸하시기로 작정하셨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노아는 여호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노아가 의인으로 살 수 있었고, 그리고 그 노아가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소돔 고모라 멸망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돔 고모라 멸망할 때 계속적으로 노아와 그 다음에 그 노아의 가족들은 천사의 말을 믿질 않았어요. 어느 정도 믿어도 지체를 했습니다. 자꾸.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롯과 그 다음에 롯의 아내와 그 다음에 두 딸, 그 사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기 때문에 유기시켜버렸습니다. 버려버렸어요. 그리고 나머지 롯과 롯의 아내와 그 다음에 그 두 딸은 하나님께서 손으로 끄집어냈습니다. 창세기 19장 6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인자를 더하심이었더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인자를 더하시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입히고 입었고 그렇기 때문에 구원을 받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죄를 지면서 그렇게 되는 대로 살아가야 됩니까? 아니라는 거죠. 이제는 우리가 의인이기 때문에 의롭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성화되기 위해서 그런 자세까지 우리가 갖춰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의의 병기로 드리지 말고, 아니 불의의 병기로 드리지 말고 의의 병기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12, 13절에서 그렇게 권면을 하면서 이것은 바로 죄에 대하여 싸워 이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죄성이 강합니다. 그죠? 사도 바울도 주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아라비아 사막에 가서 같이 그 광야의 세월을 보내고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했지만, 그렇지만은 사도 바울이 일할 때마다 그 다음에 그 속에서 일어나는 그 죄 때문에 사도 바울도 계속적으로 싸웠어요. 그 마음의 법이 죄 아래로 자꾸 데려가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적으로 싸우면서 그렇게 승리를 했습니다. 그런 사도 바울이 그렇게 날마다 자기를 복종시키고 죽이고 이렇게 해서 살아왔다면 우리는 더 그렇게 해야 해도 넘어질 수밖에 없는, 왜냐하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사람이에요. 이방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바울을 통하여서 이방인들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그래 만들어 놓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전적으로 붙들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비록 바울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가두고 죽이고 그런데 앞장섰다 할지라도 그때도 하나님은 사도 바울과 함께 하셨습니다. 우리가 죄의 권세 아래 있지 않고 그 다음에 죄로 인한 심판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그렇게 모시면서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하나님은 은혜를 입으려면 죄를 더 많이 지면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거 아니냐, 이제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변론한 것처럼, 의문을 가진 것처럼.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의인이기 때문에 죄에서 죽었는데 또 다시 죄에도 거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미 우리의 죄는 십자가에 다 못 박혀서 이렇게 다 죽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어느 날 그 모임이 무슨 모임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하고 난 다음에 세미나 있다 해서 잠깐 여러 사람이 가길래 그냥 간 거예요.
그때 기도도 안 하고 그냥 안 해보고 그냥 따라간 겁니다. 근데 들어가는 순간 거기서부터 군대식으로 이렇게 아주 그냥 철저하게 이렇게 짜임새 있게 조직이 되면서 그래서 제가 이제 안으로 들어갔어요. 몇 명이 들어갔는데 거기서 첫 번째 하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는 죄를 져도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죄 우리 마음대로 막 살아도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죄를 져도 예수님이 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게 아니죠, 그죠? 근데 그런 논리를 가지고 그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지막 때에 영적으로 눈이 열려야 돼요. 그래서 봐야 됩니다. 아무리 많이 배우고 뭐 이렇게 하고 물론 그런 것도 중요하죠. 그렇지만은 영적인 눈이 감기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도 바울이 영적인 눈을 떴을 때에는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학식이라든가 그 다음에 모든 기득권 이런 거 다 내려놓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닌 배설물이기 때문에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에 살아가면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 제일주의, 그 다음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자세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죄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우리가 죄의 성향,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런 건 우리가 갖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는 죄성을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은 아담의 죄로부터 계속적으로 죄가 전가돼서 내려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믿고 그리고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의롭게 생활하면서 자꾸 죄와 싸워서 이겨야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성화의 과정이에요. 우리가 그런 단계를 그렇게 나가야 됩니다. 교회가 사실은 이렇게 눈으로 보면 그냥 하나의 건물이고 그 다음에 그 모여서 예배드리는 장소고 그렇지만은 이게 교회가 전투적 교회입니다. 이 교회는 싸워야 되는 거예요. 어디하고? 죄하고 싸우는 겁니다. 그리고 사단 마귀하고 그렇게 싸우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영적 군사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시라도 우리는 경계를 놓칠 수 없는 거예요. 전쟁이 하는데 경계를 놓치면 안 되잖아요. 방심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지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항상 죄가 우리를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경계하고 그리고 우리가 넘어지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해야 되는 겁니다. 되는 대로 그냥 신앙생활하면 그 신자 아니에요. 그냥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렇게 살아가면 그 신자도 아니에요.
목사들도 술 먹는다 그러는데 근데 그거는 목사가 아니에요. 그거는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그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하나님께서 술을 권한 하나도 없어요. 술 때문에 다 전부 다 망했어요. 그죠? 또 헤롯도 보게 되면 그렇고 노아도 보게 되면 그렇고 또 그다음에 또 롯도 마찬가지잖아요. 무화과 암몬주소 그걸 만들어내는 그런 것들이 다 술에 연관돼서 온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기지 못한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일찌감치 딴 거 해야 돼요. 딴 거 해야 돼요. 목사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제 동기들 가운데도 있어요. 어느 날 집에 갔을 때 샴페인 비슷한 걸 이렇게 주길래 제가 거절을 했죠. 그랬더니 이거 몇 도 안 되는데, 몇 도 안 되는 술이잖아. 술인데 그걸 먹으면 안 되지. 그러니까 선교사들이 금한 거 아니야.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해가지고 감동시켜서 이렇게 금해놨는데 그거 먹으면 안 되죠. 내가 그랬더니 괜찮대. 그거 술이라고 아니래. 난 술을 먹어봐서 술을 너무 잘 아는데 그건 술이야. 먹으면 안 돼. 그런데 거절했습니다. 근데 제 동기 중에도 몇 명 있어요. 근데 그것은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세례 요한에게 세례 요한의 그 행적이 나오잖아요. 그때 소주를 먹지 아니하고 이렇게 나옵니다. 소주. 거기 소주는 그때 당시에 그냥 소주 이렇게 나오는 거지만 풀이해 놓은 거지만 사실 그게 뭐냐면 누룩 있는 거예요. 누룩 들어가는 거. 헬라어로 보게 되면 누룩 들어가 있는 그런 술은 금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 했고 나실인들도 다 먹으면 안 되는 거고, 그러니까 당연히 주의 종들은 먹으면 안 되는 거죠. 근데 그거를 한다는 것은 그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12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너희는 죄로 너희 죽을 몸에 왕노릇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그러니까 우리의 몸은 항상 죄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린 죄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죄에서 의로워졌지만, 우리가 의인이 되었지만 죄 자체가 없어진 건 아니에요. 죄는 항상 그렇게 도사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에 보게 되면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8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삼킬 자를 찾나니.
마귀가 돌아다니는 거예요. 돌아다니면서 누구를 찾는가 하면은 삼킬 자, 하나님의 말씀에 떠나고 그 다음에 죄에 가까이 지내는 그런 사람들을 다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애굽에서 나올 때에 그리고 광야 생활을 할 때에 이 아말렉 족속이 누구를 괴롭혔는가 하면 부녀자들 괴롭혔어요. 그리고 노인들, 그 다음에 어린 아이들, 뒤에서 처지는 애들. 그때 하나님께서 그걸 보고 난 다음에 사울을 통해서 완전히 아말렉을 멸하려고 그렇게 했던 겁니다. 그런데 마찬가지예요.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도 삼킬 자를 찾으면서 그렇게 이 사단 마귀가 두루 찾아다니는 거예요. 우는 사자처럼 그렇게 막 다니는 겁니다. 우리가 동물의 왕국 보게 되면 이 젖을 갖다가 막 그냥 밑에 깔면서 이렇게 하면서 다니면서 뭐 이렇게 찾는 거 있잖아요. 바로 그게 죄가 그 사단의 마귀가 그렇게 우리를 찾는 겁니다. 우리는 법적으로 죄에 대해서 죽은 자입니다. 그렇죠? 거기에 우리가 걸맞게 죄와 싸워서 진정한 그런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매일매일 우리는 나를 죽이고 그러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도움을 청하면서 그러면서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요. 의롭게 의인으로 그렇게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아담의 죄로 말미암아서 선악과를 알게 하는 그 선악의 나무의 열매를 먹었잖아요. 그 열매를 먹었기 때문에 완전히 죽은 겁니다. 그렇지만은 다른 아담인 예수님이 다시 우리의 그 죽음을 갖다가 그 죄를 전부 다 우리의 죄 전가받은 걸 모든 걸 다 받으시고 그리고 다시 우리를 갖다가 살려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음에서 해방이 된 겁니다. 우리가 죄에서는 우리가 항상 우리한테 도사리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죽음이 없는 거예요. 육체적인 죽음은 죽을지라도 우리가 마지막 때의 그 죽음은 우리가 죽지 않는다는 것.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게 되면서 만약에 예수님이 지금 오시게 되면 우리는 그냥 부활의 몸으로 같이 동참하는 거예요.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다시 죽은 다음에 예수님이 오시면 우리는 죽음 가운데서도 다시 부활해서 그 부활된 몸으로 영생의 자리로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도 우리가 그 하늘나라의 소망을 가지고 힘들고 어려워도 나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좀 손해봐도 그래도 우리가 그것을 바라보고 그렇게 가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십일조 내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누가 이슬람교는 11조를 내린다. 내 친구 이제 하나가 전화 와서 이렇게 물어보죠. 대하는 가운데 그래서 내가 구약을 믿으니까 4개 지고 다시 해서 검색을 해보니까 40분의 1이더라고요. 40분의 1을 그 11조를 내는 것이 아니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이렇게 쓰게끔 의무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그거는 뭐 걔네들 이슬람교의 그 하나의 교리니까 그런 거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 의와 세계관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데, 그 바리새인의 의가 뭐냐면 일주일에 2번 금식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앞에 자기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10분의 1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와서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자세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몸의 사욕을 순종치 말고, 여기 몸의 사욕은 육신의 욕망이거든요. 육체적 욕구예요. 우리의 몸은 항상 그 사도 바울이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내가 선을 행하기 원하는데 보니까 내 속에 죄도 함께 하기를 원한다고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육신 욕망은 항상 그렇게 죄 쪽으로 가까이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온갖 탐욕을 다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쫓아가다 보면 나중에 우리의 몸이 어떻게 되냐면 그 돼지가 도살장으로 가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어떤 사람이 그 돼지를 갖다가 도살장으로 이렇게 가는데, 도살장으로 가는데 돼지가 잘 따라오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물어봤어. 도대체 당신은 어떻게 해서 이 돼지를 갖다 도살장으로 잘 끌고 갔냐 그랬더니 그건 간단하대. 뭐냐? 돼지 앞에다가 콩만 뿌려주면 된대. 앞에 콩만 뿌려주면 돼지는 무조건 가는 거예요. 죽을 돈 살 돈 모르고 그냥 가는 겁니다. 결론적으로 나중에 가서는 죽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죄도 그렇습니다. 우리 죄도 처음엔 달콤하잖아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쫓아가다 보면 나중에 돌아서겠지 하지만 이미 늦은 거예요. 그때는 때가 늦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루하루 삶을 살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대로, 기뻐하는 대로, 말씀대로 이렇게 살아갈까 하는 우리가 그런 삶의 자세를 가져야 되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있잖아요. 죄가 있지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우리가 그 죄와 싸워서 이기는 겁니다. 악에서 질 것이 아니라 선으로 우리는 악을 이겨야 합니다. 지금 얼마나 우리 대한민국이 자살률 1위에다가 그 다음에 그 묻지마 범죄, 아무 면식도 없는 사람, 알지도 못하는 사람 갖다가 그냥 칼로 찌르고 두드려 패고 이런 것들이 참 물론 뭐 사회적인 그런 불만이라든가 여러 가지 요인들에 대해서 오긴 하겠지만 그래도 그것이 그렇게 표출돼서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 지금 이렇게까지 왔습니다. 마지막까지 다 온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시대가 신앙생활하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 그런 생각을 가지시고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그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성화의 단계까지 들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있기를 주님의